세율 적용에 대해서는 규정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왜 없을까요? 없어요. 양도세 납세의무자가 누구예요? 이월과세 납세의무자가 누구예요? 수증자예요. 그러나 부당해산 부인 납세의무자는 누구예요? 증여자예요. 그 다음에 이월과세는 연내 납세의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부당해산 부인은요? 연내 납세의무가 있어요. 그 연내 납세의무 원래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아버님이 대한민국의 유일무이한 재산 딱 하나 있었어요. 그걸 아들한테 증여를 했어요. 아들이 오 년에 덜컥 팔아먹어버렸어요. 아버지는 재산이 없어요. 마늘 두 쪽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금 내요, 못 내요? 못 내는 거예요. 그러면 결손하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입법에서 집어넣은 겁니다. 예, 부당해산 부인할 때 납세의무, 연내납세의무 있다라고 넣어버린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야 아들 재산을 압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것이 큰 차이점입니다. 자, 넘길게요. 저기 칠백십팔 쪽이에요. 쭉 내려오시게 되면 단거래 일 번이요. 이건 경우의 수를 제가 나열을 해본 겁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사업인정 고시를 소급하여 이 년 내에, 이 년 내입니다. 이 년 내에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아, 증여받은 때로부터 오 년 이내에 공유자 수용 협의매수 된 때는 사업인정 고시 소급하여 이 년 이전에 증여받은 아니므로 이월과세 대상이다 아니다. 이월과세 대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다. 예. 그 다음에 어, 증여자의 취득 시기가 사업인정 고시 소급하여 이 년 이전에 있다고 한다면 수증자에 대해서 이월과세 대상이니까 이월과세 대상이면은 장특공, 아, 죄송합니다. 공익사업료 수용 감면 규정을 적용할 때 사업인정 고시일로부터 이 년 이전일 경우를 판단할 때 취득 시기가 누구가 판정하나요? 증여자를 기준으로 판정해요. 그때는 감면이 됩니다. 두 번째요. 사업인정 고시 소급하여 이 년 이전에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아 증여받은 때로부터 오 년 이내에 공익사업 수용 협의수라고 한다면 때는 이월과 대상은 아니죠. 인정 이 년 이전이니까 특수관계 증여받았기 때문에 백일 조 이 항의 부당해산 부인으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년 이전에 취득했으니까 당연히 조특법 십 조의 강익사항이 감면이 되겠죠. 자, 다음에요. 칠백십구 쪽 저 로마문자 소문자 세 번째, 사업인정 고시일로부터 소급하여 이 년 이전에 증여받은 후 증여한 배우자가 사망하고, 존속은 사망을 해도 적용합니다. 그러나 배우자는 사망 실종할 땐 안 합니다. 하고 증여받은 때로부터 오 년 이내에 공익사업 협의에서 수용될 때는 수증자의 양도를 이제 이미 증여자 사망했기 때문에 혼인관계, 투사에 모두 사-, 소멸됐지만 배우자는 이월과세를 안 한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직계존비속은 이월과세를 한다. 그러니까 직계존비속 이월과세를 하면 조특법 칠십칠 조의 공익사업자 감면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내용을 쭉 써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로마 문자 소문자 사 번이요. 사업인정을 소급하여 이 년 내에 증여받은 후 증여한 배우자가 사망하고 증여받은 때 오 년 이내에 공유수용협매수 된다면 이미 증여자가 사망하여 혼인과 증여를 모두 했다고 한다면, 자, 배우자 간에 사망을 해버리면 이월과세 안 하겠죠. 자, 부당해산 부인을 가도 증여자가 죽어버렸어요. 그럼 백골징포 올 겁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증여자가 사망해버리면 부당해산 부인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월과세, 물론 이월과세 규정이 부당해산 부인 규정에서 시집으로 왔지만 약간 차이점은 있다. 이렇게 원래 백일 조의 부당해산 부인은 예전에 명의신탁을 막을 목적이었었어요. A가 실지 소유자예요. 근데 B한테 증여로 가장을 했어요. 그래서 B가 C한테 팔아먹은 거죠. 그러니까 B가 팔아먹은 양도가를 누가 가져가요? A가 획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A한테 납세의무를 지웠는데요. 문제는 하나 있어요. A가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증여할 때는 아버님이 A가 살아있지만 B가 C한테 팔 때는 A가 사망을 했다고 한다면 B의 양도소득금액이 A한테 가요, 안 가요? 갈 턱이 없죠. 그래서 부당해산 부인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 선배님들이 이러시다 보면은 오 년 내에 증여받아서 오 년 내에 팔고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아버님이 뭐 증여자가 살아있어요. 근데 그러면 부당해산 부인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이월과세 문제도 생기고, 예, 배우자라고 한다면 이월과세 않겠지만 부당해산 부인도 안 하겠죠. 근데 직계존비속 그러면 부당해산 부인으로 왔어요. 근데 아버님이 살아계세요. 그러면 무조건 뭘 꼭 입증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배님 꼭 입증해야 할 문제가 있어요. B의 양도 소득 금액이 A한테 가지 않았다는 걸 입증을 해야 돼요. 그죠? 아, 그러 않으면 세무서에서는 무조건 소명 안내 나와요. 모르니까 알면서 나와요. 알면서. 그러니까 꼭 그것을 반드시 오 년 내에 팔다. <coughs> 그냥 아, 부당해산 부인 아니에요. 어, C로부터 받은 양도가액이 B 통장에 들어왔죠? 아, 됐어요. 그러면 안 돼요. 반드시 무슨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꼭 해줘야 돼요. 어떤 경우든 이 돈이 A한테 가면 안 된다. 말 절대 해줘야 돼요. 그리고 돈을 받을 때 꼭 계좌 이체로 받으라고 했어요. C로부터 B가. 예, 꼭 그러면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있지만 그래도 문제 생겨요. 예, 계속 사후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예, 어떤 형태로든 B의 계좌에서 A로 가면 절대 안 돼요. 예, 문제가 되니까. 어, 부가세 책임이 몇 년 걸려요? 십 년 걸려요. 십 년. 허위 부정이 걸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컨설팅 하실 때 그 이야기 꼭 해주셔야 돼요. 이게 오해받지 말라는 얘기죠. 자, 나머지는 생략하고요.
다음에 칠백이십오 쪽입니다. 자, 그러면 수증자의 이월과세 할 때 어쩔래가 문제가 되는데요. 결국은 B의 취득가액은 누구의 취득가를 쓰게 돼요? A의 취득가를 쓰게 돼요. 근데 간혹 질문이 있어요. A가 부담한 취득세, 등록세, 방위세, 농특세, 등속을 공제할 수 있냐 없냐. 두 번째, B가 증여등기 받을 때, 증여등기 받을 때 취득세, 등록세, 방위세, 등속을 냈을 거예요. 그게 공제가 되냐. 세 번째, 증여받고 나서 자본적 지출비용, 양도비용이 들어갔다 공제되냐 안 되냐. 네 번째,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할 때까지 보유기간 중에 자본적 지출비용을 넣을 거냐 말 거냐. 첫 번째 문제요. B의 취득가액은 뭘로 한다? A의 취득가액을 한다. A의 취득가는 뭐다? A의 취득가는 취득시가 플러스 매입 부대비용이다. 그러면 아버지가 취득할 때 취득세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이 아들이 증여등기할 때 취득세 등록세 들어갔다. 그걸 공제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그 다음에 아들이 증여받아서 뭐 자본적 지출비용, 양도용, 복비비 등이 나갔다. 공제해준다 안 해준다? 해준다. 그래서 환산가를 쓰신다면 환산가를 이렇게 검토해봐야 돼요. 환산가 플러스 계산공제 금액 합계액과 환산가 없애버리고 계산공제 없애버리고 자본적 지출비용, 양도비용 두 개 더한 게 클 수도 있어요. 예, 어떤 때 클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만나본 적 있으세요? 저는 만나본 적 있어요. 아주 옛날에 샀어요. 근데 옛날에 샀는데 그것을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 막 완전히 뒤집은 거죠. 그러면 자본 지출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그 양도비용도 커요. 예, 환산가 플러스 계산공제법보다 그 비용이 더 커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이게 대부분이 영수증이 없어요. 영수증이. 그러면 적격증빙이 있어야 되잖아요. 현금카드, 신용카드, 계산서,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전자계산서 여섯 개 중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이 계좌 입금해 줄 겁니다. 요즘은 다 계좌 입금해 줘요. 그러니까 통장 계좌 내역을 출력받아 해주면 좋은데 또 문제가 있어요. 공사 수급자는 갑순이에요. 근데 입금자는 갑돌이에요. 돈 지급받은 사람은. 그것도 규명해야 돼요. 그 사람 나중에 부가세 추징당하고 안 추징하고 추징 안 당하고 그건, 그건 논외로 치고, 논외로 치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거래 증빙을 입증을 해서 해라. 근데 혹여라도 공사 수급자와 입금자가 다를 때는, 지급받은 자가 다를 때는, 수준이 다를 때는 그걸 다시 또 입증을 해야 돼요. 예. 대신에 그것만 너무 극급하면 안 돼요. 예, 리모델비 몇 억이에요. 만약에 한, 한 오억 된다고 합시다. 다 현금 받았다고 합시다. 자, 그 사람 미등록 사업자로 합시다. 그럼 부가세 과세 사업이잖아요. 그럼 부가세는 얼마예요? 오천만 원이에요. 가산세만 해도 천만 원, 육천만 원 돈이에요. 그렇죠? 나중에 문제 될 수 있어요. 그건 반드시 말해주고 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뭐 이런 게 실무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자, 취득가에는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칠백이십칠 쪽에 맨 위에 A 표류경비와 B 표류경비 큰 놈을 적용할 수 있다. 근데요, 칠백이십육 쪽에 중간 하단부에 반가로 이 번에 있죠. 감가상각이요. 원래 감가상각은 취득 실가를 적용할 때만 감가상각을 빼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걸 나중에 자꾸 말썽이 나니까 아예 환산가를 쓰건 감정가를 쓰건 매매 사례가를 쓰건 무조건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보라는 얘기인데요. 이게 여러 선배님들이 신고서 작성을 하실 때 꼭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돼요. 주로 자기 거래처이겠지만, 예, 물어봐서 혹시 세무사 사무실에 기장합니까? 라고 물어보셔야 돼요. 그럼 기장한다는 문장이 무슨 뜻이에요? 감가상각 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반드시 뭘 확보해야 돼요? 유형별, 고정상 유형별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를 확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빼셔야 돼요. 그 다음에 and 거기에 있는 원 취득가 하고 환산 취득가, 그 다음에 취득 실가를 비교해 봐야 돼요. 뭘 잘못, 어디서 터질지 모르니까요. 그죠? 예. 근데 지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의제 감가상각을 뺄 거냐 말 거냐. 예. 예, 공식적으로 빼라 이겁니다. 예, 기재부에서 빼라고, 빼는 게 맞다라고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의제 감가상각도 뺀다. 예. 그래서 같은 저기 근데 여러 선배도 마찬가지지만 개시대차표 만들 때 거의 대부분이 토지와 건물을 일반 건물 기준시가로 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제가 한번 그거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세무서에서 소명 안내가 나온 거예요. 장부가가 이억인데 왜, 왜, 왜 환산가 썼습니까? 이억이 맞습니다. 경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개시대차표를 갖다 놓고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분석해봤더니 그때 개별 공시지가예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만약에 그 사람의 사업 개시일이 사월 일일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천 년 사, 이천 년, 뭐 구십사 년 사월 일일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최초 개시대표에 대차대표에 토지 건물가를 넣을 때 건물은 십중 팔구 뭘 넣었을까요? 지방세, 취득세, 과세표준, 시가표준을 넣었을 겁니다. 왜? 일반 건물 기준시가 최초 시행 날짜가 언제예요? 이천이 년 일월 일일이에요. 그러면 이천일 년 십이월 말 이전까지 지방세 시가표준 썼을 겁니다. 토지는 사월 일일이면 우리가 양도세 계산할 때 상속증여재산 평가할 때 사월 일일이라고 한다면 기준일이 언제 걸 써요? 그 전년 걸 쓰죠. 왜? 보통 이천사 년까지는 유월 달에 공시를 했으니까 이천오 년부터는 무조건 오월 삼십일일이 안 넘었어요. 왜 오월 삼십일일이 안 넘었을까요?
재산세, 종부세의 납세의무 성립일이 유월 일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이천오 년까지는 종부세 과세 안 했잖아요. 그 다음에 종합상과 재산세 부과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전면 개편하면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사 년까지는 거의 대부분 유월 달에 했어요. 그리고 사월 달에 개시일이라고 한다면 이천삼 년 걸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장부는 그렇게 안 해요. 또 이천사 년 걸 써요. 예, 기준일이 이천사 년 일월 일일치니까 하고 개업하고 나서 두 달, 석 달, 넉 달 있다 하다 보니까, 예, 그런 경우는 여러 선배님들이 반드시 개시대차표를 반드시 한번 봐야 돼요. 봐서 아, 이거 수정해라, 아니면 이건 아니다, 시가로 해라, 이렇게 해야지 나중 훗날을 생각해서요. 훗날을 생각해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 두 개를 다 비교해 줘야 돼요. 이천삼 년 거는 얼마고 이천사 년 거는 얼마인데 이게 딱 들어맞는다. 그럼 이건 기준시가 아니냐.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한 방법입니다.